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알바를 구하게 됐습니다. 처음 도전하는 거지만 그래도 많은 형들이 많이 도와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굳은 다짐을 했습니다. 열, 열심히 알바를 해서 돈을 벌, 벌기로 마음을 다졌습니다. 돈을 많이 벌어서 집도 사고 그럴 것입니다.
지난주에 그 서준이 형이 아르바이트에서 월급을 탔잖아요. 얼마 탄지 기억나세요?
구십만 원 정도.
근데 탔다고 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엄청 놀랐습니다.
아, 놀랐어요?
네.
별로 안 놀라 보이던데 그때는. 속으로는 놀랐어요?
네.
그리고 빵이랑 음료수랑 이렇게 자기가 쌌잖아요. 월급 탔다고.
네.
그런 거 보고 어땠어요? 그, 그거는 기분이.
그냥 재밌다고 그냥 생각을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은 앞으로 하게 될 아르바이트는 어떤 아르바이트죠?
전단지 알바를 할 것 같습니다.
어? 그거 말고 아니잖아요. 다른 거잖아요.
아, 네.
뭐죠?
청소를 할 것 같습니다.
자신 있어요?
네.
평상시에 학교에서 청소 잘해요?
잘합니다.
뭘 하나요? 뭐 어떤 역할 하나요? 청소할 때?
그냥 쓰레기 주고 나 그럽니다.
아, 그러면 기대해도 될까요?
네.
예, 그럼 기대하겠습니다.
네.
예. 끝으로 이- 마지막 인사. 추운데, 날씨 추운데.
날씨 추운데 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아니, 뭐라 안 할 건데.